안녕하세요. 만원더입니다. 9월이 되니 날씨가 한층 풀린 것 같죠? 이번 달은 모두가 큰 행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바로 추석인데요. 추석에 음식이며 선물이며 용돈이며 여러모로 돈 나갈 일이 많을 겁니다. 이에 대비해서 캐시백 받아가시라고 9월달 신용카드 이벤트 준비해왔어요. 2023년 9월 신용카드 캐시백 혜택 확인하기 전 우선 9월 카드 이벤트 행사 기간은 9월 1일에서 30일까지인 점 그 외 유의사항 확인해주세요. 2023년 9월 신용카드 캐시백 혜택입니다. 카드사는 롯데, 하나, 농협, 신한, 국민, BC, 삼성, 우리, IBK 기업에서 진행하고요. 현대카드는 참여하지 않습니다. 이벤트 플랫폼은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토스, 페이코, 페이북, 핑크, 저센카드, 카드고릴라, 그리고 뱅크샐러드까지 알아볼게요. 먼저 주목하셔야 할 점은 혜택이 전반적으로 하락했어요. 특히 신한, 국민, 삼성, 롯데의 하락폭이 상당히 큽니다. 전반적으로 혜택이 작아지는 반면 농협, IBK 카드는 비교적으로 혜택 금액이 작지만 혜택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어요. 당장 급한 게 아니라면 이번 달 발급을 추천드리진 않지만 다음 달부터 혜택이 상승한다는 보장 또한 없기 때문에 개인 의사에 따라 발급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드사별로 캐시백 혜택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롯데카드입니다. 네이버페이 혹은 뱅크샐러드를 통해 발급하실 경우 최대 13만 원으로 가장 높은 혜택을 챙겨가실 수 있어요. 다음으로 하나카드를 살펴볼게요. 지난달과 동일하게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혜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카카오페이에서 32만 6천 원, 네이버페이에서 25만 1천 원까지 캐시백 혜택 받을 수 있는데 기본 캐시백 혜택을 제외하고 올해 11월부터 2024년 8월까지 매월 3만 원 이상 사용해야 받을 수 있는 혜택 조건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까다롭습니다. 농협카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꾸준한 혜택을 유지하고 있어요. 전 플랫폼에서 기본 혜택 금액 8만 캐시백으로 동일합니다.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페이코, 핑크, 저센카드, 카드고릴라, 뱅크샐러드에서 공과금 자동 납부 시 CU 모바일 쿠폰 최대 4만원 추가 지급됩니다. 다음은 신한카드입니다. 신한카드는 이번 달 혜택이 크게 줄어들었어요. 발급하셔야 한다면 페이코를 통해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상카드로 일시불, 할부 이용 시 14만 포인트를 제공받을 수 있고 공과금 자동 납부 시 2만 페이코 포인트를 제공합니다. 국민카드도 혜택이 크게 줄어들었지만 카드고릴라에서의 혜택은 여전히 주목할 만합니다. 대상카드로 일시불 및 할부 합산 13만원 이용 시 13만원 캐시백 받을 수 있고 생활대금 자동 납부 시 최대 3만원 캐시백 가능합니다. 추가로 KB페이 신규 등록 이용 시 1만원 캐시백으로 총 17만 캐시백까지 됩니다. 삼성카드는 더센카드, 카드고릴라 혜택을 주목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둘 다 기본 혜택 13만원 캐시백 받을 수 있고 정기결제 시 최대 2만원 캐시백 됩니다. 마지막으로 IBK 기업카드 혜택을 살펴보겠습니다. 카카오페이 혜택은 지난달에 비해 1만 포인트 상승했어요. 대상카드로 15만원 이상 이용 시 페이포인트 9만원 캐시백을 받을 수 있고 자동이체 시 최대 2만원 캐시백으로 총 11만원 캐시백 가능합니다. 페이코에서도 혜택 내용 동일합니다. 잠깐! 카드 발급 전이라면 카드사별 상세 참여 조건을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해요.
네, 오늘은 2023년 9월 신용카드 캐시백 이벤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더 자세히 살펴보시면 발급 조건이 까다로운 카드도 존재하고 카드 연회비나 플랫폼 수수료 등 혜택이 상이할 수 있으니 카드 이벤트 유의사항은 필독해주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만원더는 다음 달 10월 신용카드 캐시백 이벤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재테크 꿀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